안녕하세요. 오늘은 얘네들을 먹어볼 겁니다. 중국에서 언니가 사다 줬는데 그 수건 케이크 있는 데 있죠. 요즘에 엄청 유명하잖아요. 거기 같은 브랜드라고 하거든요. 홀리랜드 거예요. 그래서 얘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 생겼어. 초코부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얘가 진할 거 아니야. 치즈케이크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어? 완전 퐁신퐁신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어? 이. 그냥 녹는데? 되게 맛있다. 다음은 오레오. 이거 언니가 맛있대요. 얘는 4개 들어있어요. 짠. 미쳤다. 진짜 오레오 맛인데 아이스박스 맛이랑 더 가까운, 과자보다 아이스박스랑 비슷한데 아이스박스보다 별로 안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맛있는데? 난 아이스박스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건 너무 달아. 이 위에가 그냥 다 초콜릿이에요. 이 한 층이. 이 흰 색깔이 그거 뭐지? 오레오 안에 하얀 색깔 그 이름을 모르겠어요. 어쨌든 그거 같고 밑에는 그냥 빵. 얘는 초코 맛. 근데 너무 달아. <coughs> 제가 달 것 같아서 우유를 챙겨왔습니다. 짠. 초코는 그냥 다 초콜릿인가 봐요, 위에. 맛있네. 오. 너무 단데? 아, 너무 달아.
너무 달아요. <coughs> 얘가 괜찮은 것 같은데. 진짜 안 씹어도 녹아요. 배불러요. 그만 먹을래. 순위를 정해볼게요. 제일 맛있는 순위는 치즈케이크, 다음에 오레오, 다음에 초코인데 얘는 진짜 한 개만 먹어도 아, 트름. <laughs> 너무 달아요. 진짜. 얘도 꽤 달긴 해요. 제가 오레오를 좋아해서 얘도 맛있어요. 얘가 제일 맛있는데 근데 진짜 너무 부드러워갖고 만약에 얘네 안 먹었으면 5개 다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뭐야? 나미야. <laughs> 안녕.